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마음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Goodbye. Oh, oh, oh. 영원히. Oh, oh, oh.
네? 자, 제가 오프닝 전에 미리 드린 의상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쵸? 마음에 드시죠?
네.
오늘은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서 농촌 체험도 해보고 좋은 공기를 또 맡을 겸 대전 직동에 위치한 찬샘마을로 여러분을 모셨습니다. 오늘은 정대훈 대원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점심시간 이후에 참석을 하게 됐어요. 자, 여러분 찬샘마을이 처음이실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먼저 찬샘마을이 어떤 곳인지 직접 알아봐야겠습니다. 제가 스케치북과 크레파스를 나눠드릴 거예요.
아, 좋다. 시간 좋다.
지금 9시 40분인데 지금부터 10시 반까지 찬샘마을을 돌아다니시면서 와, 이곳이 제일 전망이 좋다 싶으신 곳이 있으면 그려주시면 됩니다. 유잼특공대 구호 외치고 시작할 건데 오전에 리더님이 안 계시니까 허리 형님이 진행을 하실게요.
오랜만에.
진짜로 까먹었어요? 아.
고준비, 고준비! 주먹 쥐는 거야?
아.
아니, 주먹 쥐고 고준비! 유! 잼!
대전이지. 학습하고 오셨나 본데?
친구들과 농촌 체험마을을 그려보아요.
유잼 초등학교 잼민이 뭐야? <laughs> 잼민이가 뭐야? 나 나름대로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부터 카리스마 있었는데 말이야. 괴롭히는 친구들을 혼내주는 그런 정의의 사도 같은 스타일이었죠. 이 크레파스도 <laughs> 지금 몇 년 만에 와. 이 유잼 특공대를 올 때마다 새로운 걸 많이 해가지고 여기 괜찮네. 오, 아주 센 친구구나. 네? 우물이 있는데 운동신경 좋으세요?
하고는 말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전 내려갈 건데. 물고기가 있어요. 어머.
한번 손 놓고 한번 만져봐요.
네. 차가운 샘.
여기도 한번 만져봐요. 얼마나 차가운가.
오, 진짜 차가운데?
지나가던 차가.
그렇죠.
그림을. 아. 오케이.
자, 여러분이 그린 그림 한번 봐야겠죠? 한 분씩 설명을 좀 해주실게요.
고구마밭에서 더 위에 올라가면 찬샘마을이 진짜 한 번에 조망되는 엄청난
태양열과 나비 모양의 태양열을 기준으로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린 그림입니다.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잘 그렸는데?
구름다리가. 제 눈에만 보이는 나비가 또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나비를
An empty street, an empty house, a hole inside my heart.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그려주셨네요. 자, 그럼 이제 대상을 뽑아야겠죠. 놀러 온 어린이들이 뽑아줄 거예요. 자, 삼촌들이 그린 <laughs> 그림들을 보고 1등을 뽑아줄 거야.
선택해봐요. 어떤 게 제일 잘 그렸는지.
새누리당.
네, 자, 한길님이 선택됐습니다. 자, 이제 찬샘마을을 어느 정도 파악을 했죠?
네.
네.
뭐 1등 뭐 소개하고 그런 거 없어요?
아, 오늘 일단은 오전에는 이렇게 몸풀기로 박수 한번 쳐드려요?
몸을 왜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래요. 아, 됐어요, 됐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잘했다. 농촌, 아유, 딱 맞게 지금 오셨네요. 농촌 체험학습을 해볼 거예요.
좋죠, 좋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장화를 신고 모내기 하는 곳에 들어가서 손뼉 밀치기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칙으로 얼굴에 낙서를 하게 됩니다.
친구들과 모내기를 해요.
자, 지금부터 모내기 하기 전에 손뼉 밀치기 게임을 할 겁니다.
우선 이거 안 넘어질 자신 있을 것 같은데?
아, 한번 해볼게요.
오.
시작!
빵! 오, 잠깐만, 나 스탑해. 너 이렇게 하다 날 밀 것 같아. 가만있어. 왜 이래, 이 친구? 그지?
한 손? 한 손은 어디?
너 아니, 한 손을 어떻게 해요? 아.
뭐, 이.
다시 하세요. 다시 하세요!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몇 번 살려주는 거?
길이 다 모든 걸 밀어, 그대로 밀어. 같이 넘어져!
시작!
시작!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Oh no, oh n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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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러분 지금 아까 게임 두 개 했는데 제가 예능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우열을 가릴 수가 없이 세 분 다 너무 재밌게 한 커트씩 다 잘해주셔서 저희가 가위바위보로 패자를 정할게요.
네.
그 패자한테는 두 분이서 얼굴에 낙서를 해주시면 되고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한 명만 이렇게.
아, 나 아파, 아파.
심자 심자 물을 심자.
나물은 가리지 않고 다 먹어요.
쿵쿵쿵 내 맘이 흔들려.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짜릿한 이 느낌 날 춤을 추게 해. 지금 이 순간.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네.
농촌 체험학습을 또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부터 다시 우리 리더님이 유잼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고구마밭에 갈 거예요. 다 같이 트랙터를 타고 이동을 할 거예요. 이 트랙터는 이 마을의 자랑이래요. 그래서 이 트랙터 타기를 즐기면서 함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아! 유! 잼!
대전시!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나 이렇게 올라오면서 야, 이건 누구 개그만 했을까?